Get out of my way!
Right here.
One down.
Experiment.
I've got your trail.
The hunt begins. Three killed.
아! 메인. 와, 1픽셀. 야, 잠깐만, 이거 맞아? 보이긴 해? 아니, <laughs> 씨, 어두운 거 내가 보여줄게. 보이긴 해. 개오반데 이거? 이걸로 게임을 안 하고? 와, aim이 보이냐고? 어, 보이긴 해. 근데 거의 안 보여. 1픽셀이라서 레알로.
예, 연막 깔렸거든?
어.
바로 깐다고? 뭐하냐? 이거 바로 까냐? 족되는데? 아니 아저씨? 옆에.
오케이.
해명해.
어?
왜 연막 깔았어? 해명해.
내 연막 아님.
Spike down B.
잘한 건 없어.
One enemy remaining.
Nice. Heaven.
거기 깔면 안 되지 않나?
난 믿어, 난 믿어, 난 될 거라 믿어, 난 될 거라 믿어.
Last player standing.
아!
와.
CT 하나 있었다.
왜?
Reloading.
Nice.
소리 나.
여기 나왔다. 뒤 뒤 뒤 뒤.
Heaven 하나.
Heaven 내려온 거 잡았어.
못 잡혔다. Heaven 못 잡혔다. 그냥 안 죽, 그냥 죽지 마, 죽지 마. 그냥
그냥 세이브 할게요.
One enemy remaining.
안 째도 돼, 안 째도 돼. Nice.
Nice.
그건 아니지. 이 뒤.
오른쪽. 어.
One enemy remaining.
여기 여기 여기. Top top top.
저걸 못 잡는다고? 그래 갈게.
You will not kill my allies.
아니 아니.
One enemy remaining.
Nice.
Nice.
합류를 해줘야
Cover going out. Shadows
어, 눈을 잘 깔았다.
다야 잡았다. Heaven 하나 더. 둘이네. Heaven 둘. 아, 차고로 뺄래.
One enemy remaining. Long.
Nice.
뭐야, 팀.
운이 좋다 이번 판. 어디?
나 들어갈게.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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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Reloading.
빠지고 싶어 나도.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빠져야겠다.
이러면 밀만 또 하지 않나?
그 골목. 체임버 140이야. 나 헤드 맞췄어.
Heaven 연막.
Fire in the hole!
이게 뭐야?
체임버 개피.
Spike down B. One enemy remaining.
한대 한대 한대.
좋네.
밀만 할 것 같은데?
다음에 나 들어올 때 같이 좀 들어와줘.
어, 아파.
스펙터니까 이길 수 있겠다.
One enemy remaining.
차.
Stop blocking.
115. 세이지 115.
이제 서라고.
Mid lurking 하나?
CT 하나 있어요.
One enemy remaining.
Nice.
이거 연막 뭐야?
Mid에다가.
이걸 왜 이기냐 나?
얘 여기 있냐?
One enemy remaining.
Nice.
상대 내절하는데? Vent야?
Here.
Vent밖에 없는데 답이?
얘 B로 달렸나?
맞네 맞네 맞네. B다. 우리 팀이었나? 아, 우리 팀이었구나.
10 seconds left.
아이씨.
다 잡히네.
속았어. Nice, 잡았네.
이거 mid 좀 집중적으로 하죠.
Mid 막 존나 치네.
You want to play? Let's play.
Peeking은 하지 말고 기다리자.
Peeking이랑 할 게 없는데 그냥 이렇게 러쉬를 뛰네?
아, heaven 뚫렸. 아, nice. Heaven 두 명만 갔었어.
Spike planted. Last player standing.
챔버 장벽 있어요.
One enemy remaining.
아, 이거 위치 발각된데 이제.
Teleport ready.
그냥 해체했으면 됐는데.
Attackers win.
아, 해체 fake 내고 아예 차라리 저거 순간 이동기를 저기 우리 CT 쪽 있잖아.
까비 까비 까비. 음.
우리 CT 쪽에다 깔아놓고 저기 빰 있는데 하나 깔아놓고 난 다음에 해체 사운드 낸 다음에 그 텔레포트 타고 또 쏘는 것도 나쁘지 않아.